<gasps> 메이플 너무 재밌다. 근데 어떡하지? 아직 뉴비여서 재밌는 거겠죠? 나중에 아직 오늘 처음 한 거여서 이렇게 재밌는 거겠죠? 다음에 하면 이제 덜 재밌나? 원래 초반이 재밌어요. <laughs> 섬마을에서 무인도를 <laughs> 이야기한다. 너무 재밌다. 너무 심연까지 가면 큰일 나요. 메이플의 심연은 어떤 곳일까? 일단 오늘은 너무너무 재밌었다예요. 아, 시간이 벌써 8시네. 아, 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가지? 재밌다. 내일은 아마 점심 먹고 12시 30분쯤에 오지 않을까 싶고요. 오늘은 사실 게릴라였습니다. 가차쇼가 기대돼요. 맞아. 10연차 뽑을 수 있는 거잖아요. 가차를 내일 보도록 하고, 카페 글 몇 개만 보고 가죠? 와, 재밌다. 와, 재밌다. 메이플 재밌다. 아니, 근데 저 짱 센 거 같아요. 라라 진짜 좋은 거 같아. 라라 짱짱 좋은데요, 여러분? 라라 너무 좋은 거 같아요. 됐다. 강력 그 자체. 그니까. 글씨가 좀 깨지나요? 이렇게 하면은? 아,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라라가 실제로 좋아요. <laughs> 라라가 실제, 아니다. 메이플 얘기는 여기까지 해야지. <laughs> 개웃겨. 됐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clears throat> 팬아트. <laughs> 갱이요! 마우스로 그린 이즈. 이거 첫 번째 이거 멋쟁이 이주, 이 멋쟁이 이주 아니에요? 미쳤다. 멋쟁이, 이거 그거잖아. 내 그 귀여운 라라 표정이잖아. 헉. 첫 번째 저 요거 제 라라죠? 제 Z존 이주 S이죠?
흑. 여기서 봐도 너무 뽀짝하고 귀엽다. 히히히. 마우스 그림 최고. 왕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 귀엽다. 나 근데 어떡하지? 나 진짜 라라랑 사랑에 빠진 것 같아. 여러분 오늘 제 다시 보기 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저는 공평하게 말을 한다 생각했는데 말의 온도가 다르대요. 오래가셈. <laughs> 내 라라가 최고인 것 같아. 메이플 라라 아름드리 나무 브금. 이 스킬 쓰면 어떤 맵에 있던 간에 이 브금이 나온 후 스킬 시전 시간 다 끝나면 브금도 사라져. 헉! 투치, 투치. 어머 어머 어머. 와우. 이걸 들으면서 500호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껴도 500호 들을 때 더 들어. 이슈땅도 놀랐듯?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 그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팬아트. 헉, 너무 성숙해. 누구세요? 이쥬잖아. 우와, 이쥬땅 짱 멋져. 어? 펜으로 그리신 거면 손으로 아니, 손이래. 손으로 그렸다는. 역시. 너무 멋져요. 이쥬땅 so cool hot sexy girl. 예, 유후. 히히히히. 아, 라라 너무 재밌다. 라라 너무 예쁘다. 하루 종일 라라가 너무 예쁘다고 하셨다고요? 그 정도예요? 신제품 먹거리를 내일 보고. 이거 뭐지? 방송 후기가 왜 이렇게 많지? 아, 봤구나. 아, 맞다. 이 사람들 링피트 하면서 이거 막 보고. 지뢰찾기 초급을 겨우 깰까 말까 한 내가 이 세계에서 용사라고? 생각 이상으로 지뢰찾기 잘하셔서 이걸 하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이쥬님의 추리 실력에 달렸어요. 아, 제가 또 추리를 진짜 잘한단 말이죠. 저 약간 스마트 걸이어가지고. 와, 오, 지뢰찾기 하면서 하는 게임인 건가? 용사가 되어 지뢰찾기에 고통받는 이 세계를 구하는 스토리로 지뢰밭은 전부 찍기 없이 추리를 통해 공략 가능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선택지에 따라서 엔딩은 두 가지입니다. 오!
다음 주에 바로 해보죠. 재밌어 보이는군요. 개개개개. 추천 감사합니다. 이런 추리가 중요한 거는 빨리 해야 돼. 사람들 많이 하기 전에. 저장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생일이에요. 생일 왕왕왕 축하드려요. 원래 생일은 앞뒤 일주일 동안 즐기시는 거 알죠? 아직까지 생일인 거임. 크크크. <laughs> 축하드립니다. 좋아요. 귀여운 사장님.
닭발 매운맛 시켰는데 솔직히 매운 거 못 먹는 남친이 먹었는데도 안 맵다고 했고 저는 맛이 그닥이어서 실망했어요.
아, 맛있겠다. 배 너무 고픈데?
이 돈이면 그냥 실패 없는 치킨 먹는 게 이득일 것 같아요.
고객님이 만족 못하셨다니 마음이 안 좋네요. 치킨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치킨은 넘을 수 없는 산인 것 같아요.
<laughs>
슈퍼 디럭스인데 블랙 올리브가 없네요.
너무 죄송합니다. 주문이 많아서 주방에서 실수가 있었나 봅니다.
올리브가 없다고?
다음에 주문 주시면 올리브 엄청 넣어드리고 서비스 드리겠습니다. 거듭 너무 죄송합니다.
전에 올리브 안 넣어주셨다고 했더니 올리브를 왕창 넣어주셨네요. 잘 먹겠습니다.
아니, <laughs> 얼마나 넣어주신 거야?
무뼈 국물 닭발 좋아해서 자주 시켜 먹습니다. 근데 콜라 2,000원이길래 1.25리터인 줄 알았는데 500ml가 오네요. 묘하게 서운하네요.
묘하게 서운하대.
음식을 맛있게 자주 드셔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콜라 사건은 대단히 유감입니다. 다른 거 싸게 팔면서 콜라는 좀 비싸게 받아 이윤을 남기려고 했는데 이제서야 딱 걸렸네요.
<laughs>
다른 분들은 전혀 모르고 있으니 말씀 마시고 다음 주문하실 때 메모 남겨주시면 콜라 하나 승낙했습니다. 제가 꿈꿨던 콜라 팔아 해외여행의 꿈은 오늘로서 접고 콜라 값 1,000원으로 늘렸습니다. 제가 귀가 얇은 것이 아닙니다. 그냥 새가슴일 뿐입니다.
아니, 사장님 진짜 유쾌하시다. 마지막 사장님 진짜 유쾌하신데? 마지막 사장님 킹왕짱 유쾌하신데요? 진짜 이렇게 장사하면 단골도 <laughs> 많이 생기고 좋겠다. 대박. 저라면 절대 생각 못할 대처 방법이었어. 탑건 행맨이 입양한 유기견. 사실 탑건 안 봐서 이분 누군지 잘 모르는데 강지가 너무 귀여워서 가져. <laughs> 저도 탑건 안 봤는데. 브리스킷. 아, so cute. Oh my god. So baby baby dog. 와, 너무 귀엽다. 어머, 잘생겼다. 애가 이 주둥아리 딱 튀어나온 거 봐요. 여기 이마 이거. 어머. 배 빵빵해요. <laughs> 귀여워.
와, 인형인데? 어머. 어머, 왜 이렇게 귀여워? 와, 와. 남자. <laughs> 왜냐면 쿠키도 있어요. <laughs> 다들 여우 같다 인형인가 봐. 아, 귀쪽 보고 계셨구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아니, 쿠키도 있어. <laughs> 고추! <laughs> 쿠키도 고추 있어. <laughs> 아니, 너무 귀엽지 않아요? 너무 조그맣잖아. <laughs> 너무 귀여워. 아! <laughs> Brisket, 차돌양지, 텍사스 바베큐 대표 부위. 아, 여기. 한국으로 치면 차돌이. 귀여워. 진짜 귀엽다. 탑군을 안 봤다고요? 나도 안 봤는데. 도망쳐. 와, 진짜 너무 귀엽네요. 최근에 본 아가 강아지 중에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진심으로. 왕왕왕 귀요미멍. 진짜 귀엽다. 근데요. 생긴 게 진짜 인형같이 생겼다. 이제 여러분들 이 사진 볼 때마다 눈이 일로 가죠. <laughs> 아기 강아지들이. 우리 쿠키도 조그매가지고 <laughs> 이주님 때문에 저것만 보여요. 이게 진짜 귀여운 포인트일지도. 귀엽다. <laughs> 메이플스토리 방송 관련 공지 버닝 서버 2고요. 게릴라 켜버렸네요. 째큥! 그 다음에 관상과학. 이거 재밌어 보이니까 이거 내일 예열 때 할게요. 이거 받고, 아, 글 써야지. 감사합니다. 덕분에 이렇게 킹왕짱 귀엽고 예쁜 우리 라라를 만날 수 있었어요. 주주님이 안 계셨다면 라라를 못 만났을지도. 흑흑, 우리의 운명이 덕분에 완성되었어요. 최고.
내정된 라라를 그나마 자연스럽게 골랐다라는 연출. <laughs> 무슨 말씀이세요? 저 라라라는 게 있는 줄도 몰랐어요. 저는 추천받은 게 아델, 윈브, 선콜, 보우마스터 이렇게 4개만 추천을 받았어가지고 라라가 있는 줄도 몰랐어. 감사합니다. 토요일에 볼게요. 오늘 날씨 한두 시쯤 그치고 3시쯤 온다는 게 지금 막 쏟아지고 있네요. <laughs> 우산도 안 들고 와서 비 너무 마셔서 배 엄청 불러요. <laughs> 아니 비를 얼마나 마신 거냐고요. 아이 시원해. 아니 누가 비 먹고 배부르다 해. 생각해보니 웃을 일이 아니잖아. 말을 너무 웃기게 쓰셔서 잔뜩 <laughs> 웃어버렸네요. 아이쿠, 아이쿵. 우산이 없어서 어떻게 집에 무탈이 <laughs> 들어가셨나요? 이미 배가 부른 건 알고 있지만. 헤헤. 씻고 <laughs> 푹 쉬세요. 따뜻한 거 드시고. 감기 걸리시지 않게, 머머리 되지 않게 조심하시고. 푹 쉬세요, <laughs> 인줄. 헤헤. 왕, 재밌다. 축하해주세요. 육성 모찌 케이크 당첨자. 맞다, 이거 하기로 했지? <laughs> 추추추추추추추 추추추추추추추. 너무 축하드립니다. 빨리 얼려야겠다. 나는 살아남았다. 감사합니다. 이 희생 잊지 않을게요. 건강히 조심히 다녀오세요. 이벤트 당첨된 주주들 축하드립니다. 뭐 하는 거야? 아직도 자면 어떡해. 일어나. 후기 써야지. <laughs> 여러분들의 후기, 후. 잉?
후기 기다리고 있을게요. 찡긋. 자는 거 맞지? <laughs> 눈 뜨고 자고 있는데요? 개 무서워. 후기 써야지. 응. 두려움. 너무 맛있습니다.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에 너무 맛있다 평가를 받았으니 다음에 너무너무 맛있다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너무너무너무 맛있다. 그 다다음에는 너무너무너무너무 맛있다. 그 다다다 다음에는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맛있다. 그 다다다 다음에 너무너무 그 다다다. 이번 달엔 한도 초과라 다음 달에 다시 시켜 먹을게요 라고 리뷰가 달리면 좋겠습니다. 사장님 너무 광기인데요? 아니. 날 너무너무너무 이거 같은데? 아니 사장님 무서워요. 진짜 근데 진짜 광기 같아. 진짜 무서워. 아, 이건 너무 경멸인데? 나도 이거 해야겠다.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이거 보면 진짜 100% 꼬르륵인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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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전. 와, 이 날씨, 아, 잠깐만. 헤헤. 꼬르륵 했어. <clears throat> 아니, <laughs> 라라 스킬 자동으로. 아니, 와, 와, 김치찌개인가? 오늘 저녁? 아, 배고파요. 아, 오늘 저녁까지 너무 맛있겠다. 저도 오늘은 따뜻한 밥을 데워 먹어야겠어요. 그 이상한 디저트보다 맛있겠다고요? 밍글 16,000원짜리인데. 이전에 그 주먹밥 드셔야죠. 아니요, 아니요. 그 주주님들한테 나눠드리기로 했어요. 아쉽지만 저는 주주님들한테 드리려고요. 메이플 옷이랑 화장보다 비싸네? <laughs> 그니까. 맞네? 대박. 준오빠님 어서오세요. 하이요. 그거보다 비싸네. 자, 이거 들으면서 500호 쓰도록 하겠습니다.
딴딴딴 딴딴. 메이플 스토리 그 시작! 딴딴. 옛날에 다 선택이었어요? 대박. 맞아. 근데 옛날에 저도 알기로는 성형 이런 것도 다 선택으로 알고 있었는데. 엄청 엄청 혜자스럽게 바뀌었다. 내일부터 본격적인 one game week 메이플 스토리를 시작하기에 앞서 직업 고르는 게 생각보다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오늘 게릴라로 한번 켜봤는데요. 역시나 이쥬땅의 멋진 선택. 왜냐면 오늘 게릴라 아니었으면 내일 첫 번째 날인데 이 정도밖에 못했던 거 아니에요. 왜냐면 직업을 그때부터 고르기로 했었잖아. 맨 처음엔 사실 예열부터 고르기로 했었잖아. 그래서 오늘 미리 한 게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오늘 직업 더 여유롭게 싹 다 보고 신중하게 저와 함께할 우리 라라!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고 너무 강해요. 저 오늘 41까지밖에 못했는데도 진짜 짱짱 강해요. 라라 스토리는 살짝 지루하지만 뭐 어쨌든 끝났어. 다시 들어. 연속재생. 뭐 어쨌든 댕댕이님 어서오세요. 하이주. 어쨌든 라라가 정말 착하다. 순수한 마음으로 우리 정령 친구들과 함께하고 있다. 이쥬땅도 순수한 마음을 지키면 언젠가 정령들을 볼 수 있을까요? 라라와 함께하니 좋은 생각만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뭐요? <laughs> <laughs> 웃음 웃음. 내일은 본격적으로 200레벨 달성을 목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이플 뉴비여서 모르는 게 너무 많은데 다들 시간 내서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아, 그리고 옷 너무 구데기 같다니까. 예쁜 옷 입으라고 지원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이쥬땅 덕분에 예쁜 옷과 예쁜 얼굴을 가질 수 있게 되었어요. 내일 가차도 한번 찍먹으로 꼭 예쁜 펫을 뽑아볼게요. 우헤헤헤. 투명 시리즈도 구매하고. 사실 아까 해나씨 중간에 엎드려 있을 때 제 손에 투박한 장갑이 껴져 있는 걸 보고 아, 이래서 투명 장갑이 필요하구나 했었습니다. 크크. 메이플 월드의 영웅은 사실 주주들이었을지도 진짜로. <laughs> 덕분에 20년 만에 돌아온 메이플 누구보다 알차게 찍먹하고 갈 것 같아요. 푹 찍먹. 우와하. <laughs> 우하하. 너무 재밌다. 나 이거 우하하 이모티콘 이거. 크크크. 감사합니다. 내일 봬요. 빵빵빵. 이러다 한 주에 한 번씩 보는 거 아닌가 몰라? <laughs> 일단 근데 오늘은 첫날이어서 제가 유난히 더 재밌어 하는 걸 수도 있으니까요. 한번 보도록 하죠. 제가 끝까지 언제까지 재밌게 할지. 일단 첫째 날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메이플이 맥기약이 나올 정도로 좀 모시깽이한 걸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재밌게 보셨길 바랍니다. 바이쥬 감사합니다. 오늘 덕분에 저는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오늘 레이드는 어디로 가볼까? 재밌었어요. 완전 완전. 지금 방송 키셨다. 일본계 가보도록 할게요. 오랜만에 시간이 겹친. 아, 얼굴 확대권 감사합니다. 빠빠. 하기 전까지 맥기약인데 이주님이 한 이상 각각 게임. <laughs> 각각 메임? <laughs> 야호, 너무 재밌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우리 내일 만나요. 우리 라라를 아주 예쁘게 무럭무럭 키워보자고요. 히히히히. 빠빠, 다들 저녁 맛있는 거 드시고 비 조심하시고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고 내일 봅시다. 안녕. 하이쥬. 야래 야래. 바이쥬. <laughs> 내일 보도록 할게요. 빠빠. 감사합니다. 가자. <laughs> 바이쥬 바이쥬.